자, 이번에 공략할 곳은 파괴된 성이에요. 파괴된 성은 파괴장비, 파멸장비가 나오는 인던이고요. 스펙 좋으신 분들은 여기 잡기 쉬우니까 여기를 엘리 획득하는 던전으로 사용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엘리 획득하는 던전으로 사용해요. 지금 제가 800만 있죠? 끝나고 엘리가 얼마 되는지 잘 보세요. 일단 처음 시작하면 버프를 하세요. 뭐 다 됐나? 에랭 몇이지? 1684, 1784. 됐다. 다음 맵으로 가시면요. 일단 가시들이 랜덤으로 깔리는데요. 저 가시에 맞으면 강제경직 걸리고요. 저 마법사 공격 있잖아요? 저 마법사 공격 강제경직이에요. 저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잡몹들 사이에 숨어있는 쟤가 스턴 거니까 조심하세요. 그리고 여기는 몬스터를 잡으면 생각보다 높은 확률로 S장비가 나와요. 일단 여기 다 잡았잖아. S장비 떴을걸? 이런 식으로. 왠지는 모르겠지만 S장비가 잘 떠요. 이거 분해하면 최상급 파편 떠요. 그러니까 다 먹고 갑시다. 다음 맵으로 가시면 오거들보다 피통이 더 낮은 고블린들 나와요. 데미지도 더 낮아요. 그 다음에 위쪽에 또 고블린들, 애들까지 잡으면 옆으로 가는 포탈 열려요. 그 다음에 여기로 오시면 이제 이속 느려지는 가시가 있어요. 귀찮아요 이거. 이렇게 잡으시고요. 여기는 잡을 필요 없는데 돈 버실 분들만 잡아요. 그 다음에 아래 한 어림 잡아서 이 정도만 잡으면 열려요. 일단 다 잡죠? 저 돈 벌러 왔으니까. 옆으로 가시면 이제 원거리 애들까지 잡으면 다음에 포탈 열려요. 잠깐만 템 좀. 됐어. 다음 맵으로 가시면 일자 맵에다가 가시들 있고 그 다음에 스턴 거는 잡몹들 있어요. 몬스터 물량은 많아요. 만약에 님들이 피통이 낮다 하시면 티풀 잘 하셔야 돼요. 아니면 훅 가요. 옛날에 여기 처음 나왔을 때 지옥이었던 구간이 여기였거든. 왠 줄 알아? 제가 방금 말했다시피 몬스터들도 많고 스턴도 많이 걸었기 때문이죠. 게다가 아래 여기는 막 가시들, 이속 감소 가시까지 말거요. 이속 감소하는 가시까지 있었어가지고 막 진짜 힘들었어요. 그리고 다음 맵으로 가시면 위에 있는 세레스 어그로 잡히지 말고 아래부터 잡거나 만약에 자신이 있으면 위에 있는 세레스 떨구고 잡아요. 위에 있는 세레스 떨굴 때는 이렇게 한 대 치고 뭐 그냥 돌아다니다 보면 알아서 떨어져요. 여기는 저거 사령관이 강제경직 걸고요. 그 다음에 오크 주술사들이 딜 걸고, 그 다음에 쟤 도끼가 스턴 걸어요. 그 다음에 세르스가 침묵이랑 강제경직하면서 날리는 거 겁니다. 되게 귀찮아요. 그리고 세르스를 잡으면 파괴 파멸 장비 일정 확률로 나옵니다. 안 나왔네? 나왔니? 안 나왔네? 그리고 다음 맵으로 가시면 이제 수코들 나와요.
얘들 침묵 걸어요. 세레스가 아니라 세루스. 그리고 아래에 있는 애는 뭐 별거 없어요. 피통 낮아요. 근데 데미지는 좀 은근히 있어요. 그 다음에 아래는 이제 다크 엘프들 템 줍고 가자. 얘들 잡으면 아래로 가는 포탈이 열려요. 아래로 가시면 이제 원거리 애들. 여기도 가시 있어요. 애들 잡으면 이제 또 아래로 가는 포탈 줍고 가죠. 여기에서 다크 엘프들 잡으면 위로 가는 포탈 열려요. 근데 만약에 상단 이동술이 있는 분들이라면 애들 잡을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가셔도 돼요. 여기 있는 애들은 잡을 필요 없어요. 근데 전 돈 벌어야 되잖아요. 잡을 필요 없고 바로 아래로 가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위에 몬스터를 놓쳤다 하시면 이 포탈 타시면 돼요. 그럼 위로 이렇게 올라와져요. 그리고 여기 있는 고블린들 잡으세요. 그러면 다음 맵 포탈 열려요. 템 줍고 가죠. 다음 맵으로 가시면 아와리타일인가? 아와리티아네요. 아와리티아 나오는데요. 얘 패턴은 저렇게 얼음 패턴. 그 다음에 강제경직기예요. 그리고 불 뿜는 패턴. 별거 없어요. 여기는 그냥 가시 때문에 귀찮은 곳이에요. 그리고 얘 잡으면 또 일정 확률로 파괴 파멸 방어구 나와요. 다음 맵으로 가면 강제경직 거는 애들. 강제경직이 아니라 그냥 띄우기였던가? 그냥 띄우기인가 보네요. 죄송해요. 그 다음에 이 포탈 타면 옆쪽 아래로 가지는데 애들은 스턴 걸어요. 그리고 다음 맵으로 가시면 점프하세요! 아니면 이렇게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다시 되돌아와야 돼요. 그리고 여기 가시 있어요. 이 아래는 마법사들이 있는데요. 아까 말했죠? 강제경직. 대신 오우거들 중에서 제일 피통이 낮아요. 여기도 마법사들. 그리고 얘네들은 안 잡아도 돼요. 근데 난 돈 벌어야 되잖아? 그리고 아래쪽으로 사령관 잡아요. 잡으시면 다음 맵 열려요. 다음 맵 가시면 아래쪽에 일꾼들 스턴 거는 애들 아니니까 쫄지 마요. 그리고 다음 맵으로 가면 좀 많이 귀찮을 거예요. 바로 사령관 3마리 했다가 가시했다가 이렇게 있는데요. 애들은 뭐 강제경직 뭐 면역기 잘 걸거나 아니면 티풀 잘하거나 아니면 얘 패턴이 한번 휘두르고 돌진하면서 휘두르면서 강제경직 걸고 그러는 거니까 잘 패턴 파악하면서 잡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피하면서 스킬 쓰고 스킬 쓰고 스킬 쓰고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요. 여기 3마리 잡으면 위로 가는 포탈 열려요.
위로 가시면 엘프 3마리 다 잡아요. 그리고 아래로 떨어지잖아요? 실수로 떨어졌을 말 거예요. 실수로 떨어졌을 경우에는 이거 타면 위로 가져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이거 사령관 한 마리만 잡아요. 그럼 끝이에요. 다음 맵 열려. 이제 다음 맵은 보스예요. 브금이 바뀝니다. 보스 패턴 하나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 세로스는 강지경직기, 그 다음에 그거 뭐냐, 침묵 없는데요. 일단 이 폭탄 같은 경우에는 터지면 데미지가 얼마 안 들어와요. 무시하셔도 되고요. 이 휘두르는 거는 맞으면 멀리 날아가고 스턴이 걸립니다. 그리고 흡수? 아, 그래. 피통이 좀 반띵이 되면 내가 흡수 패턴을 거는데요. 이거 계속 때려야 돼요. 냅두지 마요. 때려야지 풀리는 거예요. 그리고 피통이 또 일정 이하로 떨어지면 강제경직 거는 이 불길 나와요. 불. 그리고 저거 브레스하고 돌진하고 도끼 휘두르고 멀리 떨어져 있으면 아래에 불 이거 까는데요. 폭탄 걸잖아요. 저 불 위로 가면 폭탄 풀려요. 걸어봐. 짜잔! 이런 식으로 풀려요. 그리고 쟤 공격에 맞으면 일정 확률로 혼란 걸려요. 이게 패턴 다야. 별거 없죠? 제일 귀찮은 건 저 스턴 하나. 잘 피하세요. 그리고 아래 도끼 박는 거 있잖아요? 저 근처에 있으면 속박 걸려요. 그래가지고 좀 스턴 휘두르는 거 피하기가 좀 힘들 테니까 도끼를 부시는 게 좋아요. 다음 맵으로 가면 상자 부수면 이제 파괴 파멸 방어구랑 오우거 목걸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번 돈 2700이죠? 여기에 이 방어구까지 팔아봐요. 그리고 만약에 파성 알바를 한 상태여봐. 그럼 이 방어구를 주는 대신 알바비를 받겠죠? 이렇게 돈 버는 거예요. 개당 40만이라고 생각하면 아발템 안 껴서 그런가? 18개밖에 안 떴네. 720만이네. 720만 더 번 거네요. 그럼 공략 끝이에요.